나는 꽤 자주 가위에 눌리는 편이다. 그리고 이상한 것이나 귀신도 종종 보곤 한다. 그러다 보니 왠지 모르게
아, 느낌이 안 좋은데.
하고 감이 팍 올 때가 있다. 어느 날 아침 나는 평소처럼 출근을 하고 있었다. 그날은 조금 늦잠을 자버렸기에 당황해서 역까지 달려갔다. 그랬더니 웬걸 오히려 평소보다 빨리 역에 도착해버렸다. 전철이 올 때까지는 아직 십 분 정도 여유가 있다. 그러고 보니 어찌 아랫배가 슬슬 아프다. 아침은 대충 집어먹었지만 화장실에 들를 여유가 없었던 탓이다. 십 분 정도면 빠르게 처리하고 나올 수 있겠다 싶어 나는 역 화장실로 향했다. 두 칸 중 한 곳에는 사람이 있었지만 한 곳은 비어 있었다. 재빨리 용변을 보고 손을 씻었다. 그러는 사이 옆 칸에 있던 사람도 문을 열고 나왔다. 샐러리맨인 듯한 아저씨가 가방을 들고 세면대 쪽으로 걸어온다. 아, 이 아저씨도 손을 씻으려 하는구나. 별 생각 없이 지나가려 했다. 그런데 기묘하게도 그 아저씨를 보자 어째서인지 가위에 눌릴 때 느끼는 그런 감각이 느껴졌다. 뭐랄까 오한이 나고 등골이 소름이 쫙 끼치는 느낌이랄까? 그러고 보니 아까 화장실에 들어왔을 때부터 그런 느낌이 났던 것 같다. 용변이 급해 무시하고 있었지만, 하지만 나는 마음을 강하게 먹었다. 설령 뭐가 나온다 하더라도 옆에 아저씨도 있겠다. 별일 없을 거라는 생각이었다. 아저씨는 다리가 좀 불편한지 엉기적엉기적 걸어 내 곁에 온 후 손을 씻기 시작했다. 그 순간 나는 깨닫고 말았다. 아저씨의 모습이 세면대 거울이 비치지 않는 것이었다. 그 모습을 보고 나는 완전히 얼어붙고 말았다. 조심스레 아저씨 쪽으로 눈을 돌리자 아저씨도 나를 바라봤다. 하지만 아저씨의 표정에서 내게 위해를 가하려는 듯한 기색이 느껴지지 않았다. 오히려 슬픔 같은 것이 전해져 왔다. 하지만 눈앞에 있는 게 이 세상 사람이 아니라는 것만은 확실하다. 나는 공포에 질려 그 자리에 그저 서 있을 수밖에 없었다. 손을 다 씻고 아저씨는 가방을 든 채 아무 일 없었다는 듯 화장실을 나섰다. 나는 뒤로 돌아 아저씨의 뒷모습을 바라봤다. 아저씨의 등은 양복이 길게 찢어져 피투성이었다. 나에게 등을 돌리고 있는데도 오른발을 거꾸로 돌아가 내 쪽을 향하고 있었다. 아저씨가 화장실을 나감과 동시에 몸에 가득했던 한기가 사라졌다. 그 후 나는 그 화장실을 사용하지 않고 있다.